네, 오늘 주식 종목 리뷰는 알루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야, 알루코가 엄청 강하게 한번 쏘아 올렸는데 어, 생각보다 예상했던 것보다 좀 중요한 다 왔는데 반응이 어, 나쁘지 않은데 어, 왜 이거밖에 안 나오지 약간 싶은 게 좀 있어요. 그래서 그게 뭔지 좀 설명을 드릴 거고, 확실히 이런 그림들이 슈팅이 좀 잘 나오는 패턴이어가지고 이런 것들도 같이 좀 설명해 드리면서 종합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그래서 알루코가 뭐 움직인 이슈는 뭐 나온 건 대외적으로는 오늘은 없습니다. 뭐 원래 최근까지는 네옴시티 수혜 기대감으로 움직였었던 게 있는데 오늘 우선 나온 건 없어요. 나온 건 없는데 기본적으로 우선 알루코는 알루미늄이랑 좀 관련이 되어 있는 기업이에요. 기본적으로 보시면 어디 갔어요? 기업 분석 들어가가지고, 그러니까 뭐 현대 알루미늄, 알루텍 이런 계열사로 구성된 알루코 그룹의 주력 계열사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알루코 쪽이, 이 알루코가 아니라 알루미늄 쪽으로도 좀 관련이 되어 있는데 거기다 더해가지고 자동차 경량화 이런 것들이랑도 같이 관련이 되어 있어요. 결국 알루미늄 자체도 어쨌든 최근에 전기차 관련해가지고 그 양극박 이런 것들 때문에 이런 박 자체가 알루미늄이잖아요. 그래서 이 전기차 쪽이랑도 좀 같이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무엇보다 또 알루미늄 자체가 소재 자체가 가볍잖아요. 경량화를 통해 가지고 이런 뭐 자동차 경량화 부품 이런 것들 있죠. 어쨌든 전기차 쪽에서 이게 연비가 잘 나오면 무게가 가벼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도 또 전기차 쪽이랑 같이 연관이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기본적으로 저 네옴시티도 있었지만 뭐 자동차, 전기차 이쪽이랑 관련돼서도 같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테마를 가진 종목이고, 아마 이쪽에서 움직이 않, 움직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오늘 몇몇 비철금속 관련된 종목들도 움직임이 나왔던 걸 보니까 이쪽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대외적으로 나온 건 아닌데 제 예상으로는 뭐 전기차나 이런 쪽, 알루미늄 쪽 해가지고 같이 움직임을 좀 보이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과 관련이 되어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재무 들어가가지고 살펴보면 재무 아우 깔끔합니다. 이때 뭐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좀 죽은 썼는데 뭐 요거 죽 쓰고 나서 그냥 그대로 바로 오뚜기 마냥 살아나고 있죠. 매출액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안정화 단계에서 조금 더 상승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증가하고 있는 모습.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뭐 만년 흑자입니다. 영업이익은 만년 흑자를 유지를 해주고 있고, 당연히 이 정도 흑자를 유지를 해주게 되면은 유보금이 쌓일 테니까 당연히 유보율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고, 부채 비율은 뭐 백육십삼 퍼센트, 뭐 부채 비율이 조금 그렇긴 하지만 나쁜 수준 아닙니다. 뭐 요 정도 업종들, 원래 자동차 부품 이런 것들이랑 또 관련이 되어 있는 그런 부류들의 업종들은 어느 정도 부채 비율이 조금 더 높은 편들이 많아가지고 뭐 이 정도 그냥 넘어갈 만하고, 이자 보상 비율 일 점 팔일 배, 재무적으로 깔끔하기 때문에 더 신경 쓰거나 이럴 건 없다라고 보이고, 재무적으로 충분히 지금 바탕이 돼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충분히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펀더를 바탕으로 움직일 수 있는 기대를 좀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서 그냥 깔끔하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설명을 좀 드리고 이제 기술적으로 들어가서 살펴볼 건데, 아, 우선 확실히 한 가지는 기억해 두시는 게 좋긴 좋아요. 이게 확실히 대부분의 분들이 뭐 이렇게 처음에는 생각을 좀 해요. 싸져야 산다. 쌀 때 사서 비-, 비싸게 팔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무작정 떨어지고 싸면은 이렇게 요 비싸게 팔려고 이렇게 진입을 하시는 분들이 많긴 한데, 뭐 물론 정답은 없어서 이게 틀렸다 뭐 이렇게까지 표현할 수는 없겠죠. 그렇지만 이게 확실히 파동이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이 막 기대하시 이렇게는 절대 안 갑니다. 진짜 제가 어지간하면 절대란 표현 진짜 안 쓰는데 이건 진짜 한 열, 절대까지는 아니고 그래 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확률밖에 안 돼요. 진짜 안 됩니다. 이런, 이런 경우는 보통 각을 다 만들어 놓고 보내요. 이게 떨어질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떨어지다가 여기서 이렇게 보내는 게 아니라 여기서 각을 계속 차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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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을 높여간다. 이렇게 높여가다가 마지막에 팍 강하게 터트리면서 슈팅을 보내는 경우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얘도 보면은 진짜 저점을 절대 안 깨요. 절대 안 깨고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끌어올리다가 여기서 갑자기 이제 이 우주선 발사하듯이 탁 쏜 거죠. 그래서 항상 보실 때 이게 진짜 별거 아니거든요. 이게 저점을 높여주는 것들을 확인을 해주는 게 진짜 별거 아니에요. 가장 기본인데 항상 기본에 좀 충실해야 된다. 이게 어쨌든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전부 다 자금 이탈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거고, 어차피 뭐 주가라는 것 자체는 적정 가격이라는 걸 두고 고평가 저평가에 왔다 갔다 하면서 파동을 그리게 되는데, 이 파동의 값이 저점 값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는 기-, 지속적으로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다라는 반증이기도 하고, 이렇게 탄력이 붙은 자리들에서 보통 슈팅이 잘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동차를 끌고 간다라고 할 때 영 킬로미터에서 팔십 킬로미터까지 끌어올리는 건 굉장히 오래 걸리죠. 오래 걸리지만, 아, 뭐 물론 좋은 차 타시는 분들은 금방 가겠지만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생각하자라는 얘기예요. 팔십 킬로미터에서 뭐 백육십까지도 아니에요. 팔십에서 뭐 한 백이십, 아, 아, 뭐 백육십 뭐 이런 식으로 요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미 어느 정도 딱 속력이 붙어주면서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더 훨씬 빠르게 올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이해를 좀 하시면서 지금 어느 정도 속력을 올려놓다가 탕 터지는 이런 그림들을 이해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만약에 완전히 떨어진 구간들에서 노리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다라고 하면은 뭐 이런 분들은 약간 요렇게 저점 높여주는 거 확인 좀 하고 들어가면 오히려 더 좋은 자리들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항상 올라가면서 얕게 상승 그림을 그리고 있는 애들이 좋은 애들이다라고 기억을 하시고, 여기서 이제 갑자기 풀악셀 딱 밟아주면서 슈팅 딱 보내주잖아요, 멋지게. 그래서 이렇게 좀 나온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제가 약간 어, 왜 이거밖에 안 나오지라고 하는 데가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게 뭐냐면 여기 알루코가 보시면은 지금 제일 중요한, 최근에 있었던 제일 중요한 자리인 거 맞아요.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에 여기서 엄청나게 좀 매물이 두텁게 쌓여있는 구간이거든요. 특히나 최근으로, 가장 최근으로 잡는다라 그러면 여기 있죠. 요 날이 엄청 거래량이 많이 몰린 날이에요. 근데 요 날 분명히 이마만큼 거래량이 나오고 훅 빠졌어요. 뭐 거래량이 많이 몰리면 뭐 빠지는 것까지는 어쩔 수 없는데 훅 빠졌는데 여기서 약간 지금 추이를 좀 비교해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이때 당시 이만큼 거래량이 나왔어요. 뭔가 어쨌든 뭐 이상하긴 한 거지, 이 정도 거래량 나오는 것 자체가. 근데 어쨌든 거래량이라는 거는 겨우 서로 물물교환이기 때문에 매도세도 이만큼 있었다는 얘기일 거예요. 매수자도 이만큼 있었다는 얘기일 거고. 근데 어쨌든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이만큼 몰려 있었다는 거야. 근데 이번에 건드렸어요. 엄청 오랜만에. 한 거의 이 년까지는 아니고 일 년 반 정도 됐죠. 일 년 반 만에 여기를 건드려 봤는데 이거보다 거래량이 별로 안 나왔어요. 생각보다. 저는 이거 솔직히 비슷하게 나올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보고 있었거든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어, 근데 이거보다 훨씬 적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 이때보다 지금 뭔가 원래 같으면 사람들이 벌써 난리치고 이 정도 쏴주면 이제 벌써 막 이 정도 뽑고 해야 되는데 왜 이게 안 나오지? 예상보다 던지려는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네. 예상했던 것보다. 음, 여기 엄청 두터울 줄 알았더니만 이 정도면은 조금 더 눌러줬다가 다시 시도하면 충분히 돌파시킬 수도 있겠네. 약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어쨌든 많았으면은 거래량이라는 것 자체가 매도세가 많으면 어쨌든 매수자도 당연히 많다라는 얘기죠. 왜냐면 서로 간의 교환이니까. 그럼 거래량은 같이 일씩 늘어나죠. 서로 간의 교환이 체결될 때마다. 그러면은 여기서 매도세가 많았으면 분명 이거보다 더 많이 나오거나 비슷하게 나왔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걸 봐서는 오, 이거밖에 안 나온다라고 좀 생각을 했고, 오히려 우선 단기적으로는 오늘 거래량을 한번 쐈기 때문에 거래량을 한번 쐈기 때문에 쉬었다 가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가능성상. 약간 눌렀다 갈 가능성이 더 높긴 합니다. 근데 결국 큰 흐름상 봤었을 때는 이 정도 반응밖에 안 나왔다라는 것 자체가 여기 있는 구간 한번 훑어보면서 한번 매물 테스트 좀 해봤는데 이때보다 반응이 좋거든요. 이때처럼 많지가 않아요, 매도세가. 그래서 오히려 눌러줬다가 다시 재시도를 할 때쯤 되면은 요때는 돌파각을 형성을 하면서 이 큰 흐름의 상단선까지 갈 가능성이 충분히 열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반응을 봤었을 때 장기적으로 분명히 좀 메리트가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지금 자리에서 들어가는 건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지만 이게 큰 흐름상 타점이 나오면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소화가 되고 있고 약간 매물이 그렇게 좀 헐거워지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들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눌러줬다가 다시 좀 자리 좀 주고 반등 좀 주면은 돌파가 했었을 때 기대할 수 있는 폭이 커서 제가 봤었을 땐 장기적으로는 어, 괜찮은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단기적으로는 뭐라고요? 아예 없다까지는 아니에요. 바로 돌파 나올 가능성이 아예 없다는 아닙니다. 바로 뭐 제끼면서 이거 뛰어넘는 거래량 나오면서 넘어가면 괜찮아요. 이 돌파 거래량을 써버리면. 근데 확률적으로 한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힘을 어쨌든 평소보다 압도적으로 많이 쓴 건 맞잖아요. 평소에 한 삼십 개 정도 팔굽혀펴기 한 애가 오늘 한 오십, 오백 개 한 거예요. 오백 개. 그러면은 이제 다음날 어떻게 돼요? 팔에 알배기니까. 이제 팔이 막 알배기고 막 죽겠고 이러니까 막 밥숟가락도 제대로 못 들고 어, 쉬, 조금 쉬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약간 요런, 요런 반응들이 좀 나오면서 눌림 좀 거치고 힘 좀 다시 모으고 회복 좀 한 다음에 다시 시도를 하면서 넘어갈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우선 당분간 얼마간은 조금 조정 나오는 거 정도는 감안하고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다시 눌러가지고 반등을 치면서 돌파각을 형성을 하면 그때 좀 강하게 터트리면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지 않을까라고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까지 좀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게 약간 지금 추세가 약간 요런 식으로 지금 태워가고 있어요. 우선은 눌러줬을 때 요 추세를 안 깨트리고 가면은 바로 보내는 파동인 거고요. 혹시 큰 흐름상 좀 깨트렸다가 좀 안정화 좀 크게 거치고 간다라고 하면 여기 깨트리면서 나올 거거든요. 우선 지금으로서는 대처하나라는 관점에서 보면 지금으로서 이탈되는 자리는 여기기는 해요. 너무 멀어요. 그래서 요런 자리들에서 반응 좀 보다가 수익 중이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익절 챙겨놓는 것도 괜찮은 전략이고요. 그다음에 아마 눌러줬다가 한 방에 이렇게 뺄 가능성은 정말 현저하게 떨어지거든요. 만약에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그래서 아마 한번 이렇게 잡아주긴 할 거예요. 잡아줬다가 여기서 이제 뭐 시장 상황이 틀어진다든지 뭐 한다든지 하면서 꺾이면 꺾일지언정 한 방에 이렇게 뺄 가능성은 어차피 낮으니까 우선 뭐 어느 정도 익절을 해놓고 홀딩하면서 지켜보다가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반등이 나와서 가주면은 매우 나이스. 그냥 thank you 박수 치면서 이렇게 지켜보면 돼요. 그냥 그냥 추세 홀딩하면서 보면 되는데, 혹시 이렇게 나왔다가 빠지려고 그러면 단기 흐름은 이번에 보내기 힘들어질 수 있다는 얘기니까 여기 그냥 바로 익절 라인 커트 라인 잡아버리고 그 다음에 깨지면은 우선은 익절 커트하고 다시 눌러줬다가 반등 나면 그럴 때 공략하는 것도 한 가지 방식일 수 있으니까 그거 좀 기억을 하시고, 눌렀다가 이번에는 다음번 돌파 시도할 때부터는 이번에 반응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성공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느낌으로 이해를 하시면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뭐 기본적으로 뭐 네옴시티도 네옴시티지만 그거보다도 전기차랑 뭐 이런 쪽들, 이차전지 쪽이랑 이런 쪽들이랑 관련이 되어 있는 애들은 계속 순환 돌면서 아무래도 제가 봤었을 때는 향후 몇 년간은 계속 순환 돌리면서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 알루미늄 자체도 이쪽이랑 많이 연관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자동차 경량화 부품 관련해서도 관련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 지금 재무적으로도 잘 살아나고 있고 결국엔 우상향 곡선을 좀 그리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 요번에 이런 반응들을 해석하는 방식들 제가 설명드렸으니까 요거 토대로 한번 자기만의 방식으로 조금 더 분석을 해보시고, 여기서 뭐 눌러줬다가 적당한 타이밍 정도 나오면 그때 공략해 보시는 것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 대처가 다, 다, 대신에 당연히 생명이기 때문에 대처 관점들은 잘 세워 놓으시고요. 그렇게 좀 보시고, 그리고 약간 요 하단에서 어차피 상단으로 끌고 가는 라인 속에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큰 흐름상의 힘의 방향은 위쪽으로 실려 있다라는 점까지 기억을 좀 하시고, 여기 하단 부분에 계속 오면은 요런 것들은 잘 안 깨트려요. 그래서 요런 자리가 나온다라고 하든지 작게 나가지고 요런 자리가 나온다라고 하든지 요럴 때부터 좀 잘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알루코 요 정도까지 좀 찍으면 충분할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좀까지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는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